최영주입니다. 오늘은 그토록 어렵다는 게임 바운스볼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여기부터 go. 자, 여기 hard, easy, easy. 별 먹는 소리 너무 좋다. 이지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이거 나가고, 이거 하드로 해야, 어, 하드로 해야 별 세 개를 받아요. 이렇게 하면 별 세 개를 받았죠. 이것도 하드인데 별을 다 먹어야 돼요. 자, 여기까지는 쉬웠어요. 어? 어, 일로 와. 그리고 너 복살래? 냠냠냠냠. 좋았어. 됐다. 그리고 여기는 몇 단계야? 아, 어, 더, 나비. 헛, 허더더더, 짜우! 안 돼! 살았고, 잡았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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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비. 너무나 쉬운 것. 진짜 쉽다, 이거. 이게 어려운 게임이라고? 하? 검정. 정말, 진짜, 정말 쉽다. 나는 그때 몰랐다. 이 게임이 얼마나 어려운지를. 어, 별! 헛! 어, 뭐야, 이거. 좋았어. 아! 자, 옆으로! 고! 이게 어렵다고요? 역시, 어, 큰일 날 뻔했다. 헛!
됐다. 아, 여기 조금 어려운데, 여기서 이거를 다 부셔줘야 돼요. 아! 다 부셔줘야 돼요. 왜냐면 저기 옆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막으면 바로 떨어져. <coughs> 바로 떨어져요. 날아가는 중 어디를 클릭해도 어, 떨어지고요. 아니, 헛, 빨야! 아유! 아, 잠깐, 어. 오래! 잡았고, 됐어. 아, 아, 여기는 클릭하는 걸 사용해야 되네요. 둘, 셋, 빵야, 헛. 자, 이렇게 떨어지고요. 헛! 참 쉽죠? 깍! 깍! 여기 또 멈추고, 먹고! 아, 여기는, 여긴 좀 어려운데요. 그래서 타임을 맞춰서 점프! 여기 따라가야 돼요, 잘. 호차! 먹고, 그리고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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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이드. 아, 헛, 헛, 아, 가다. <gasps> 우와! 빵야! 아, 저거 이러면 안 되는데. 여기서는 이거 다 없애주고요. 올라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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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가, 나가. 그리고, 그렇지!
아, 아우. 요즘 영상이 너무 짧아졌어. 아, 아, 자꾸 왜 죽어? 역시 딴짓 소리 하면 안 돼. 덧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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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! 빰빰, 빰. 아, 여기는 하, 짜이스. 여기는 이 단 점프. 아, 이거 실패하면 바로 죽는 거예요. 됐다. 안 죽죠? 아, 여기서 제가 해봤어요. 근데 이렇게 아주 쉽게 클리어할 수 있었죠. 빰빰. 헛, 나이스. 제발, 제발, 비를 냈는데, 하지만 저는 실패를 했는데 성공! Oh yeah. 워라, 돌아, 버라, 다래. 나이스. 자, 이제 막, 지, 막, 이, 따! Oh yeah. 좋았어. 안 돼. 좋았어. 너무 쉽구만, 이거. 하. 아우.
앙, 앙, 아잉. 에이씨. 소리 귀갱. 전화 왔네요. 전화 왔어요. 됐어요. 별 받고 왔어요. 나이스. 둘, 셋, 넷, 다섯, 잡고. 아! 응. Yummy, yummy. Nice. 안녕, 별아. 음, 별 맛이 나. 아, 그냥 죽어. 아. 야! <laughs> 아니, 지금 나를 작살을! 개득! 빠빰! 아, 이거 뭔지 알겠다. 아, 이거 뭔지 알겠어요, 저. 어, 더, 더, 뭐야! 아, 이거 이렇게. 헛! 오케이. 좋았어. 좋았어. 여기, 여기까지 와서 죽일 수 있는데. 나이스.
아, 여기서는 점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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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여기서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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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렇지. 빰빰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